네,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제이 회 자동차 정비기사 필답 기출문제 풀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제이 회 자동차 정비기사 필답 시험은요, 어, 칠월 이십사일 날 토요일 날 치러졌고요. 어, 문항은 전체적으로 한 열세 문제 정도가 출제됐습니다. 아, 내용 과정의 내용을 살펴보면, 어, 첫 번째 문제가, 어, 전조등 변환빔의 설치 높이에 따라 전방 십 미터에서의 진폭 기준을 적으세요. 예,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어, 자동차 자격증 실기 시험에 전조등 테스터의, 어, 광도와 광축 시험이, 어, 상향등, 그전에는 이제 상향등만 측정했다가 이제 하향등, 우리가 변환빔이라고 이야기하죠. 변환빔 측정으로 바뀜에 따라서 이 문제가 설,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어, 에이큐에스, 예, Air Quality System이라고 표현하죠. 외부에 뭐 배기가스나, 어, 오염된 가스가 차실내로 못 들어오게 하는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뭐 설명해 주세요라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세 번째는 이제 전자제어 공기 현가 장치에서 급제동 시 공기 스프링의 작동 방, 작동하는 방법을 설명하시오인데요. 이제 내용이 좀 디테일하게 좀 있습니다. 뭐 급제동 시, 뭐 급제동을 해제 시 공기 스프링에 공기가 들어가냐, 음, 배출되냐, 뭐 이, 이러한 내용을 적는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리시버 드라이어의 기능 세 가지를 적으세요. 네, 에어컨 시스템에서 압축기, 응축기, 리시버 드라이어, 팽창 밸브, 증발기, 뭐 이런, 어, 티엑스브이에 해당하는 시스템에 대한 드라이어, 드라이버, 리시어, 아, 리시버 드라이어의 기능을 세 가지를 적으세요라는 문제가 있었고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 아니었던 것 같고, 다섯 번째는 클러치 다이어프램 방식의 장점 세 가지를 적으세요. 아, 예, 아주 뭐 오랜 전통적인 문제죠, 이 문제는. 네. 여섯 번째, 자, 휘발유와 가스를 같이 사용하는 자동차의 배출가스 측정 및 배출 허용 기준은 무엇 무엇의 기준을 적용한다. 희박 연소의 차량, 림번 차량은, 림번입니다. 림번 차량은 무엇의 기준으로 측정하지 아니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터보 차량은 매연의 몇 프로를 합산한다. 뭐 이렇게 가로 안에 채워넣기 이런 거를 문제가 났던 것 같습니다. 뭐 육 번 문제에 뭐 휘발유와 가스를 같이 사용한다라는 얘기는 뭐 그 휘발유와 가스를 같이 사용하는 개조 차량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 이때는 휘발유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 가스를 중, 기준으로 할 것인지 그 기준법이 배출가스 허용 기준법에 나와 있다는 얘기죠. 그걸 알고 있나 하는 문제였는데, 예, 이 문제는 처음 나왔던 문제라서 많이들 어려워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디젤의 연료장치의 공기 유입 시 발생되는 현상을 적으세요. 네, 이건 뭐 현상이 아주 다양하죠. 네, 이런 문제들은 어려운 듯 상당히 쉬운 문제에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여덟 번째, 가솔린 엔진의 압축 압력 습식 시험 시에 압축 압력이 낮게 나오는 경우 엔진의 이상 부품을 적으세요. 예, 아주 간간히 우리 자동차 정비 기사 필답 시험의 단골 손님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아, 조건도 있네요. 아, 단 흡배기 밸브는 정상입니다. 예, 이런 조건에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하는 거고요. 아홉 번째, 자동차 검사 장비 정밀 측정 테스트를 통과한 정밀도 검사 장비의 다음 약어를 설명하세요. 네, 요것도 처음 나온 문제였던 것 같은데, 네, 우리가 처음 본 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 건데, 네, 한 보, 보아본 지가 어려워서 본 지가, <laughs> 예, 본 경험이 없어서 많이들 난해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자, 열 번째, 안전기준 화물 및 특수자동차 제외를 한 일반 자동차의 차량 총 중량은, 그 다음에 축중은, 윤중은 얼마 얼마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법규에 들어가는 어, 괄호 안에 어, 중량 써넣기, 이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문제도 좀 출제 관련도에서 나왔던 문제인 것 같고요. 열한 번째, 토크 컨버터의 구성 요소를 적으세요. 네, 이거 아주 전형적인 어, 토크 컨버터의 구성 요소 적는 것은 아주 전형적인 문제죠. 열두 번째, 친환경 차량 에너지 효율 단위를 적으세요. 네, 에너지가 뭐 어, 플러그, 플러그인 자동차, 그 다음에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 뭐 전기 자동차, 수소 자동차 이렇게 나누어지면서 각각에 해당하는 단위를, 연료 소비율 단위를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예, 요거를 이제 물어봤습니다. 열세 번째, 자, thrust각 불량 시 발생되는 현상 세 가지를 적으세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뭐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 전반적으로 좀 처음 나왔던 문제들을 보고 여러분이 어려우실 수 있었다 하는 문제들을 보면은, 자, 일 번 문제, 네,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도 처음 나오기는 했, 하였지만 그래도 뭐 내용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육 번 문제, 예, 육 번 문제도 좀 난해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네, 구 번 문제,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예, 이렇게 해서 한 네 문제 정도가, 예, 비율로 봤을 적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이 문제가 새로운 문제로 유형, 유형으로 나왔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아, 한번 하나씩 좀 찾아와 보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네, 이런 문제입니다. 일 번, 전조등 변환빔의, 예, 전조등 변환빔의 설치 높이에 따라 전방 십 미터에서 진폭 기준을 적으세요. 네, 진폭 기준이 요 내용은 뭐냐면 지금 아, 전조등의 하향등 측정했을 적에 이게 뭐 자스텍에서 나오는 자스텍, 어, 오백 씨에이라고 하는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 테스터기하고 차와의 거리는 약 일 미터 정도를 두고 있고요. 여기 차량의 설치 높이, 그러니까 헤드라이트의 설치 높이가 예, 일 미터 이하인 게 있고 일 미터 이상 설치된 것들이 있죠. 일반 승용차들은 이제 일 미터 이하이고요. 그랬을 적에 이런 식으로 표기한다는 거죠. 어, 백 센티미터 이하일 경우 상하 기준, 그 다음에, 어, 백 센티미터 이상인 설치 높이에 있는 거 상하, 상하 기준은 얼마이냐, 이제 요건데, 요거를 좀 암기하고 있었으면 해서 나온 문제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전조등 상하 기준은 어, 지금 테스터기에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습니다. 이 녹색으로, 네, 녹색으로 바꿔볼게요. 네. 제가 녹색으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녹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어, 진폭의 기준이 지금 여기가, 그죠? 요 십자자 흰 줄로 되어 있는 요 십자, 아, 요 십자 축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제로예요. 여기가, 여기가 제로. 예. 그 다음에 요건 저 상하 높이고 요건 좌우의 어떤 폭인데요. 어, 가만히 보면은 이 영보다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이 기준 폭이. 그죠? 기준 폭이 밑으로 내려와 있고, 어, 상하의 폭보다는 좌우의 폭이 엄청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 하향등으로 측정하는 그런 측정에서는 좌우, 어, 좌우의 규정값은 두지 않고 있다. 두지 않고 있고, 상하, 상하 폭만, 어, 제어, 제한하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하얀색의 기준선, 제가 선을 잘못 그렸습니다만은 요렇게 기준선보다, 영의 기준선보다 규정값이 항상 요 밑으로 약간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준값이 어, 백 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상하 기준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예, 요렇게 기준을 두고 있다는 거죠. 음, 요게 좀 특징이고요.
백 미터 이상, 일 미터 이상 설치 높이가, 전조등의 설치 높이가 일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부터 마이너스 삼 퍼센트 범위, 예, 요런 흐름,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또한, 어, 광도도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광도는 이제 하향등, 변환빔만 설치하기 때문에 변환빔 한 등당 광도는 우리가 삼천 칸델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다음번 시험 준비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변환된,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격증 시험에 전조등 시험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규정값을 물어보는, 해당하는 규정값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규정, 요 내용이 새롭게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네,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에어, 에어 퀄리티 시스템에서 어, 대해서 설명하십시오. 시스템, 시스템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어, 이게 뭐냐면, 아, 앞 차량이 내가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달리고 있었는데, 앞 차량이 이런 질소산화물, 이산화황, 씨오, 뭐 매연, 뭐 디젤 같은 경우는 매연이겠죠. 이런 것들을 막 내뿜는단 말이에요. 이게 차 실내로 들어오면은 쾌쾌한 냄새 때문에 불쾌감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차량, 자동차 내 안에는 어, 이러한 기능, 이러한 가스가 차 실내로 들어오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큐에스 센서라는 걸 달아가지고요. 여기서 이 가스를 감지를 하는 거죠. 질소산화물이나 이산화황이나 일산화탄소나 피엠, 뭐 또 에이치씨 뭐 이런 것들도 감지를 한다면, 어, 이 차실내에 있는 외기와 연결되어 있는 문을 완전히 달아, 닫아버리는 거죠. 그때에 이거를 작동시키려면 운전석 그 밑에 있는 라디오 키는 데 옆에 보면 이렇게 A라고 쓰여져 있고 화살표로 되어 있는 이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반드시 활성화 시켜야 돼요. 온으로. 온으로 해놓고 운행을 하시면 이러한 어, 에어컨, 에어 퀄리티 시스템이 작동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일단은 뭐 이거 설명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설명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오염된 공기가 차실 안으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말한다. 네, 여기까지만 쓰셔도 충분합니다. 어, 근데 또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쓰실 분들은 악취, 어, 뭐 질소산화물이나 이산화황이나 일산화탄소나 피엠 등의 가스를 자동 차단하는 기능이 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더욱 훌륭한 답안이 될 수 있겠죠. 여기다 추가한다면 뭐 탄화수소까지도 넣어주면 더 좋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에어큐에스 센서의 기능에 대해서 묻는 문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